날씨가 매우 쌀쌀해졌죠. 독감이 올해 아주 유행한다고 하는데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난 11월 8일 날이 화요일인데요. 음력으로 10월 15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동안거 결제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스님들은 이 안거가 시작된다고 하면 결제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어디에 있더라도 좀 마음가짐이 새로워집니다. 비록 도심지에 살면서 산중사찰에는 있지 않지만 그래도 안거가 시작된다고 하면 아, 잘 살아야 되겠다 하는 이런 마음가짐이 새록새록 올라오죠. 그리고 또 이 안거에 맞춰서 스님들이 한자리에 모여 수행하시고, 또 안거에 맞춰서 여러 재가불자들이 백일기도라든가 기간을 정해놓고 정진하는 것은 정말 오래전부터 내려온 아름다운 전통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평상시에 두 가지 마음이 함께 항상 우리들에게 공존하고 있어요. 하나는 중생심이라고 하는 건데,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많은 상황 속에 있다가 보면 감각적으로, 어쩔 때는 욕심으로, 어쩔 때는 성냄으로, 그것이 어리석음으로 만들어져서 우리의 모습을 잘못 보여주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걸 이제 중생심이라고 해요. 사실 우리가 바깥에서 생활하는 대부분은 대개 이 중생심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저희들도 그래요. 스님들도 항상 출가정신으로 좋은 마음으로 깨달음을 향한 그런 마음을 냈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고백하건대 중생심이 가끔 이제 자주 올라오죠. 근데 여러분, 중생심을 계속 발휘해서 살아가는 건 부처님 법을 믿고 또 따르는 불자라고 할 수 없어요.
천만다행인 것은 그 중생심을 내는 가운데도 우리는 보리심을 냅니다. 수행하고 기도하고 이런 마음들은 다 보리심의 마음 아니겠어요? 또 이것을 또 다짐하고 결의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간을 정해서 결제하고 또 입제하고 또 열심히 정진하는 것이죠. 사실 이 보리심을 내는 것이 안거고 또 기도고 그리고 수행이고 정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안거는 인도에서부터 부처님 당시부터 시작됐는데요. 인도의 안거는 살생을 금지하고 건강을 유지하고 수행에 집중하는 그런 효과를 안거를 통해서 얻었던 것이죠. 중국의 안거는 이렇게 절에 모여서 많은 분들이 간경, 경전을 읽고 염불하고 그 다음에 좌선정진하고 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은 대부분은 기도하시고 이 안거 기간 동안에 또 화두를 들고 주로 참선정진을 합니다. 중국의 안거가 정진한다 이런 관점에서 했다면 한국의 안거는 수행의 관점에서 좀 더 깊이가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인도의 안거를 우안거, 비가 올 때 하는 안거다. 중국의 안거는요, 저희들처럼 이렇게 음력 날짜로 하지 않고 당나라 현장 스님의 기록에 보면 전안거, 후안거 이랬어요. 그러니까 1년 중에 앞에 안거를 하고 봄에, 1년 중에 뒤에 가을에 안거를 해서 전안거, 후안거 그랬던 것이죠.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는 하안거가 되고 동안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동안거가 시작됐죠. 이 인도, 중국, 한국 세 나라 안거의 공통점은 안으로는 지혜를 증장시키는 데 있고요, 밖으로는 자비희사의 공덕행을 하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그러니까 지혜와 자비가 동시에 안거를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이죠. 당연히 이제 염불하고 스님들과 함께 기도하시니까 지혜를 증장시키는 건 이제 됐고, 걱정은 여러분들이 법당 바깥으로 나가면은 이 지혜를 다 까먹으실까 봐 항상 걱정인데, 그래서 우리가 저 중생심이 횡행하는 우리들의 이 인연사회에서 자비공덕행을 꼭 가서 발휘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는 지혜를 증장시키고 우리가 다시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는 자비공덕행, 보살행을 함께 해야 우리가 하는 기도 또 우리가 하는 수행이 공덕이 수승해지는 것이죠. 그게 사실은 안거정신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대지도론이라는 그 유명한 그 논서가 있어요. 인도의 용수라고 하는 분이 쓰셨다고 하는 글인데요. 흔히 우리가 불교의 백과사전이라고 칭해지는데요. 이 대지도론에 보면 재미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어떤 화가가 그림을 그려주고 이제 돈을 버는데 자기가 살던 마을은 너무 좁으니까 세상을 쭉 다니면서 방방곡곡 가서 이제 그림 그려주고 돈 벌고 그림 그려주고 돈 벌고 그랬대요. 한 10년을 돌아다니면서 한 3,000냥 좀 벌었다고 그러네요. 이 3,000냥이 집 한 채 살 정도로 하여튼 큰 돈을 이제 모은 것이죠. 집에서는 부인이 남편이 이제 돈 벌어갖고 언제 벌어갖고 오나 노심초사 기다리고 있는데 그 기간이 어쩌다가 보니까 10년이나 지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됐다 하고 집으로 가자 하고 이제 집으로 오고 있는데, 오는 도중에 어느 큰 도시에 스님들이 모여가지고 큰 법회를 여는데, 평상시에도 그림을 그려주러 여러 곳을 다니다 보니까 스님들 말씀도 많이 듣고 출가 수행자들 많이 만나고 했더니 화가가 법회에 참석해가지고 좋은 말씀을 듣고 싶은 거예요. 수많은 스님들하고 수많은 신도들이 모여가지고 법회를 하니까 거기 앉아가지고 법문을 쫙 듣고 있는데 그 법문 내용이 너무 훌륭했나 봐요. 신심이 막 확 하고 일어나는 거예요, 화가가. 그래서 법회가 다 끝나기 전에 여기 모여있는 수행자들에게 나도 공덕을 좀 짓기 위해서 공양을 좀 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법회에 계신 큰 스님께 여기 계신 스님들에게 대중공양 내려면 돈이 얼마쯤 필요하겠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3,000냥이 필요하다는 거야. 하필이면 이게 얘기는 이런 게 탁탁 어떻게 잘 맞아가요. 그러니까 10년 동안 그림 그려서 번 3,000냥을 다 대중공양으로 보시를 한 거예요. 신심이 나니까 확 내놓은 것이지.
그러고 보면 우리는 한참 멀었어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런 분들이 별로 안 나타나는 거 보면. 그래서 어쨌건 그렇게 좋은 일을 하고 막 기분도 가뿐해지고 너무 좋아져갖고 이제 집으로 향해 가는데, 집에는 아주 엄한 엄처씨야. 이게 마누라님이 계시잖아요. 아니, 돈 벌은 줄 알고 돈 좀 줘봐라 그랬더니 하나도 없다는 거야. 뭐 했냐 10년 동안. 이 자초지종 얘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신심이 나가지고 우리도 복밭에 좀 공덕을 뿌리기 위해서 스님들께 대중공양을 번 돈으로 아주 흔쾌히 내고 왔다 그랬더니, 본인은 흔쾌히 했는지 모르지만 마나님은 이제 화가 날 대로 난 것이죠. 그래서 고소했대요. <laughs> 뭐 벌면 갖다 줘야지, 잘못하면 고소당한다. 고소를 했대요. 왕한테 이제 가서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너무 억울하다고, 너무 자기가 참을 수가 없다고 이제 고소를 한 거예요. 왕이 재판관인데요. 이 왕은 불자이기도 하고 아주 현명한 왕으로 또 신심 있는 왕으로 이름이 아주 자자했던 분이에요. 왕이 재판을 하는데 화가를 불러다가 왜 다 주었습니까? 하고 이제 왜 다 주었나? 하고 물었더니 이 화가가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대왕님, 제가 가만히 보니까 전생에 공덕이 없어 금생에 이렇게 가난하고 어렵게 어렵게 살고 있는데, 아니 집으로 돌아오는데 복밭이 보였습니다. 예, 이렇게 말하네요. 복밭이 보였다. 지금 여기서 저 복밭에다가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다음 생에도 가난해질 것 같은 생각이 확 올라왔다. 그래서 저는 그 복밭을 보자마자 씨앗을 뿌리고 싶은 마음에 전부 공양을 하고 보시를 했습니다. 왕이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너무 진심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너무 감동적이야. 왕도 신심 있는 분이니까. 왕이 큰 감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왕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폐물들, 보석을 그 자리에서 다 풀어서 주고, 이 화가에게 내가 조그만 땅을 줄 테니까 집에 있는 동안은 땅을 잘 일궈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게 해라 하고 땅도 하사했어요. 화가는 제가 작은 보시를 했는데 이렇게 과분한 재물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고 사양했겠죠.
그때 이 현명하고 불자이자 신심 있는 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베푸는 마음만 있어도, 베푸는 마음만 있다면 큰 씨앗을, 꼭 씨앗을 뿌리지 않아도 싹은 날 수 있다. 그런데 그대가 베푼 이 큰 씨앗의 공덕은 아직 열매도 맺지 않았다. 언젠가는 큰 공덕의 과보로 그대에게 돌아갈 것이니 그대가 하는 행위, 그대가 하는 공덕에 내가 작은 성의를 베푼 것이니 잘 받아주시게 하고 폐물을 내리고 보석을 내리고 토지를 하사했다 그래요. 이 고소한 부인 이야기가 이 뒤에 안 나와. 고소를 취하했다는 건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건 화가는 잘 살았겠죠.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고 법회하고 법문을 듣는 것은 당연히 복짓는 큰 인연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법문한 이 공양의 공덕으로 저도 조그마한 공덕의 씨앗을 뿌린 것과 마찬가지죠. 여러분도 저도 그 과보를 언제 어떻게 받을지 사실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여기서 정진하고 법문 듣고 공부했기 때문에 이 공덕의 씨앗이 지금 어디쯤엔가는 내려져서 뿌려져서 그것이 때가 되면 우리에게 쫙 올라오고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은 항상 가지고 있어요. 당연히 복짓는 인연이 지금 이 자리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여기 여러분들은 이미 마음 내시고 실제로 행하고 계시니까 벌써 어디선가 지금 싹이 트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제 짧은 소견으로도 아직 이 기도와 정진 또 공부와 수행의 열매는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 얼마나 큰 공덕이 올지 기대됩니다. 언젠가는 꼭 오겠죠. 육조 혜능 스님께서 욕득 견진도 하면 정행 즉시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진리를 찾고 뭔가 원하는 바를 잘 성취하고 공부하고 수행하고 기도하는 것은 그것을 바르게만 행할 수 있으면 그것으로 되는 것이죠. 그저 열심히 하시면 그 공덕과 그 씨앗은 우리 주변에서 항상 존재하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이 동안거 기도 기간에 또 이번 주 조금 있으면 수능 시험 보는 시험일도 다가오고 하는데요. 열심히 기도하고 정진하시면 그 공덕의 씨앗이 빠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때 이루어질 것이고, 혹 조금 미진하다 하더라도 그 씨앗은 어딘가에서 반드시 자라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마음으로 받으셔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열심히 기도하고 정진하입시다. 아셨죠? 네. 네. 날씨 춥고 쌀쌀해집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언제나 불자로서 또 조계사의 우리 자랑스러운 불자로서 열심히 정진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